경기 여주시 한얼테마박물관 이우로 회장을 만나봅니다.
6.25 전쟁 때 미군이 썼던 철모인데 총탄에 들어가서 이 병사는 전사했죠. 전사했던 철모고. 저기 저 둥그런 그림은 변화백 그림이고, 이게 유관순, 3.1운동 유관순 동상이고, 그때 같이 붙었던, 어디 벽에 붙었던 건가 본데, 유관순 동상. 동이 이게 만만치 않아요. 굉장히 두껍게. 박 대통령한테 설명했던 거. 뭐 이런 거.